아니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3시 반에 수업이 하나가 있는데 그 수업이 오늘 exit test 보면 종강이어가지고 그 수업을 기점으로 저도 종강이어서 종강 기념 <laughs> 브이로그를 지금 잠깐 켰어요. 그래서 지금 몇 시지? 11시 20분 정도 됐는데 오늘 해야 할 일을 적어놨는데 나 맨날 브이로그 켤 때마다 빨래를 돌리고 있는 것 같아. 빨래 돌리고 있고 딱히 종강을 해서 해야 될 건 없어서 근데 제가 영어 자격, 영어 뭐지? 공인 점수를 따고 싶어서 아마 오늘은 영어 공부를 좀 할 것 같아요. 일단 빨래가 끝나면 저거를 건조기에 갖다 와야 돼서 빨래가 끝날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볼게요. 근데 오늘 약간 화장을 하기 싫어서 모자를 썼는데 no makeup 이슈로 피부가 좀 별로여서 좀 멀리서 찍을게요. 멀리서 찍을게요.
지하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? 이거 다 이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어? 아니, 카사노.
일단 머리카락. 일단 빨래를 건조기에 지금 돌리고 있고요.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딱 하고 올라오면 다 건조하고 올라오면 딱 학교 갈 시간하고 딱 맞아서 일단 1시간 동안 좀 제 할 일을 좀 해볼게요. 딱히 할 일이 없긴 해요, 근데.
거기 델프에 그렇죠. 그러니까 아무 때나 해도 되니까. 그 저기.
보이나? 여기 젖은 거? 점심 먹으려고 국 뜨다가 <laughs> 와장창창 쏟아버려가지고 또 사고 치자. 짜잔! 이게 그 뜨려고 했던 국이고 다 쏟았던 밥에 계란 후라이에 된장찌개 해서 아침 겸 점심을 먹을 거예요. 이게 풀무원? 뭐지? 풀무원 김, 돼지, 풀무원 된장찌개인가? 그런데 맛이 괜찮네요. 아, 더워. 일단 밥을 다 먹고 올게요. 일단 밥을 다 먹었더니 시간이 좀 애매해서 일단 빨리 갈 준비를 했고 머리 요렇게 닦고 쟤는 빗번짐이 있고 가방 이렇게 해서 나가보려고요. 학교 갔다 올게요. 어머, 나 보이긴 해?
이번 정류소는 금화초등학교.
한 달 정도 있다가 다시 생각났어.
오늘 시험이 있어서 일단 시험을 보고 올게요. 아이고.